이즈랑 카르마는 한타 때 삭제시켜주마. 진짜로. 원래 선공 들고 싶었거든? 무난하게.
맥을 잘 짚었고.
근데 이 특성들이 너무 버리기가 아까워. 그래서 우추도 들어야 되고 절지 폭결도 들어야 되고. 아니 뭐야.
정월 대보름이라.
아니 CS 이거 공속론 들어야 되나 여러분들? 조금 먹기가 힘든데?
넌 나의 노예야.
공속론 안 드니까?
멋지군.
아따 맛있다. 쪽쪽 빨아주마. 아따 시원하다. 따꼼따꼼하제. 아, 무난하다. 인장 포션 시작했는데도 이렇게 무난하면은 얼마나 편하겠냐. 그죠? 밤수가 맞겠지 그래도 블라디인데 여러분들?
혈액이 곱지.
리안들 이런 거보다? 극딜 갈라면? 아 근데 어차피 유체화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동기가 필요하진 않은 것 같은데? 그러니까 나는 극딜 중에서 뭐가 제일 낫냐 이거지. 그럼 벨트는 딜이 좀 아쉬워 뭔가.
저기
어차피 유체화 들어놨잖아 내가. 쫓아가는 거 있어서는 지리는 거지 뭐. 아 그러니까 벨트가 뭔가 나도 벨트 뭔가 이게 정감이 안 가 벨트는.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? 뭔가 딜이 약간 딸리는 느낌이랄까? 와 헤르메스 신발? 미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맥을 잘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미쳤는데.
내 친구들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가 밖에 없지.
하. 아, 근데 사이온 든든하다. 그 LCK에서 나오는 이유가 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함께 힘을 쏟아보자고.
와, 친구 봐라.
저기.
오케이, 그래도 쿨감신에 밤수 나왔네. 이러면 됐지 뭐. 여기서 그불데킥 하면 되겠다. 그불데킥. 그러니까 그 사이온 그라가스가 선픽으로 뽑는 이유가 있네. 리얼 무상성인데?
정월 대보름이라 나도 씹을 게 좀 필요해.
뭔가 더 압박하기가 빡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? 야, 화가 나 있어.
전장의 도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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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컷! 하! 이제 블라디를 어떻게 막으시려고요? 이 맛으로 하는 거야. 블라디도 약간 존버형 챔프라서
원할 좀 하시겠습니까?
집중하세요.
나중에 이즈카르마 고통받는 재미 벌써부터 설렌다. 벌써부터 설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함께 힘을 쏟아보자고. 난 피가 부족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째네 그냥. 뭐하냐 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하.
마무리.
정월 대보름이라 필요.
맛있다 맛있어. 편하긴 한데 아 뭔가 솔직히 그 사이온을 압박하는 그 묘미는 없는 게 좀 아쉽다.
혈액이 굳기 전
그렇지, 마방템이 초반에 효율이 좋잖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맥을 잘 지켜.
와, 블라디 크니까 뭐 그냥 미쳤다 미쳤. 뭐 점점 괴랄해져가는. 하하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멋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어떤 피가
와, 이제 쿨감도 빨라요.
힘을 쏟아보자.
어!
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신냈다 여러분들 인정? <laughs> 강심 받고 깜짝 놀랐네.
가엔나 키리비.
아 근데 더럽게 안 뒤지긴 한다 쟤도 진짜. 아 근데 이게 사이온과 상대하니까 진짜 맛대가리가 없네 진짜.
또만
와우. 아 진짜 미쳤네.
피를 말리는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헬레사 티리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떤 피가 안 붙게 하자.
인정. 나도 포지션은 기가 막혔다고 생각해.
싸울 운명이 아니야.
더블 킬.
인격은 인격. 난 혈액형 따윈 따지지 않아. 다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재밌겠는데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부랑 이즈는 그냥 딜 못 넣는다고 생각하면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엔나 키리티. 흔들리지 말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 째네.
피가
가엔나
제압되었습니다.
나 왜? 뭔 소리야 갑자기. 뭔 소리야. 아, 지금 이즈 그부를 빙사를 만들어 놓고 이즈를, 아니 뭔 소리야 씨.
적을 배부른 좀 더 씹을 게 좀 필요해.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
넌 뭐, 노예.
집중하세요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는 딱 공허의 지팡이까지 마무리하면 되겠다. 이즈 노플이니까 내 유치야 먼저 돌아오니까 이즈 먼저 물게요. 이거 뒤졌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졌어 이즈 새끼.
거기 가만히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일로와, 또 일로와. 1인궁 박아줄게.
적의 억제기를
1인궁 박아줄게 이 자식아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더블 킬.
제발 다 그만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근데 뽀삐는 끝까지 잘했다. 인정.
함께 힘을 쏟아보자.
와, 근데 쟤네도 서렌 안 친 거 좀 대단한데? 그렇지 않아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거의 세기 말인 줄?
승리!
야, 나 딜량 제 사이온이랑 왠지 나 딜량 좀 높을 것 같다. 이거 하루 종일 티키타카 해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그냥 서로 때리고 치고받고 싸워가지고 왠지 서로 딜량이 존나 높을 것 같은데? 아, 아니 사이온이랑 1등이야 서로. 이건 뽀삐가 명예 받아야지. 엥? 뽀삐 왜 명예 못 받아?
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즈 봐봐. 이건 무조건 헬리아 top 카르마 해야 돼. 이거 진짜 나도 극딜 하고 싶었거든?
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.
이건 헬리아 가야지. 이번 판은 우선은 헤르메스 신발은 신어야 될 것 같고요. 그다음 헬리아 간 다음에 최대한 어그로 핑퐁을 할 수 있는, 이것만 착취도 들었어요.
알고 덤비시죠.
생명의 샘도 들면서 미친 보조 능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판. 이거 우리 팀이 투원딜이기 때문에 한번 희생하자고. 착취를 뜯으면서 최대한 또 뭐야,
우리가 감내한 고통으로 우린 성장했습니다.
착취 뜯어주면서 최대한 탱킹도 키워주면서, 옛날에 또 top 카르마가 한때 유행했었거든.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사 티리비.
그런 맨키로 성장 체력 많이 올려주고 그 다음에 무난하게 착취도 많이 뜯어주면서
집중하세요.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최우선입니다.
약간 좀비 카르마 비슷한 보조 카르마 가야지.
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.
우리 팀 투원딜이잖아. 거기다가 카직스까지 있어가지고. 이거만 또 극딜 카르마 가면 안 좋은 게 저기 봐봐, 조합 봐봐. 막 이블린이랑 막 베이가라서 한방 컷나.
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 온비.
단단하잖아. 그냥 아주 안정적이잖아요.
전쟁 속에서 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
탑원딜 했어봐. 이거 바로 풀 빠졌어. 그죠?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근데 이블린 걸었어야 되는데 내가 클릭을 잘못했다. 이번 거는 내 실수 맞아요. 플래시라도 만약에 없었으면 쟤 최소 빼는 건데.
알고 덤비시죠.
좀 이따 대천사까지 가면 대천사는 갈게요. 헬리하고 제국을 갈 건데 대천사는 가고 그 다음 헤르메스, 그 다음 대천사, 아니 헬리아 제국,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템을 좀 고민해봐야 되는데 뭘 갈지 좀 고민해볼게.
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 집중하세요.
그때는 정령 형상 같은 거 가도 될 듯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적 더블 킬.
자신을 다스릴 수 있다면 곧 모두를 다스릴 수 있어요.
top은 그 아래쪽에서 소식 들리면 따봉이 국룰이긴 해. 하하 우리 팀 이기고 있지롱 이런 느낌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 우리가 감내한 고통이야말로 우리 성장했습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야, 이런 카르마를 해도 씨발 top갱을 존나 오는 게. 와, 족같다 여러분들.
하나된 마음과 사 엘라 사 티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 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존나 늦게 온다.
사 엘라 사 티리비. 헤더 두 개의 길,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. 집중하세요. 가엔나 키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. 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 의지의 힘으로. 평화가 함께하시길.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.
아, 너무 아쉽다. 이거 왠지 이블린 먼저 올 것 같은데.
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될 필요는 없죠. 흔들리지 말아요. 사, 엘라, 사, 티리비. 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오니아가 변한 건 저 역시 다르겠습니다.
와, 다행이다. 아, 오, 그래도 잘했다, 그 선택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전통과
아, 이블린은 무슨 top을 몇 번을 쳐오냐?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얘는 카정에 미친놈인데 그냥?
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.
카정만 씨발 하루 종일 가 그냥.
흔들리지 말아요.
트라우마가 있나봐. 자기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 그냥 걸어오면 되잖아.
사, 엘라, 사, 티리비. 패배는 내면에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 그리고.
평화가 함께하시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길. 게으른 내
승진
가엔나 키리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해주잖아 헬리아로. 미친 헬리아.
집중하세요. 게으른
사이즈
라스리안 온디.
미친 보조 능력을 보여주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즈랑 딱 카직스가 그런 value고, bottom은 그냥 나름 잘한 것 같아. bottom한테 칭찬을 줬어 이번. 대궁 나오고 정령운성 나오면 딱 된다. 질래야 질 수가 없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확실히 탱커 value보다 이런 value가 더 높긴 하다.
집중하세요.
무슨 장을 치고 있습니다.
그렇지.
평화가
공격적으로 해, 공격적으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공격적으로 해, 공격적으로.
평화가 함께하시.
공격적으로 해, 공격적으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블린은 개현타 올 거야. 초반에 top 보다가 크산테 끼워줬는데 크산테 결국 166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가
이게 top이야 여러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사 엘레사 히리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치, 이블린이 나 원콤 못 내지. 생명의 샘에다가 야무지게 지금 제국 보호막까지 미쳤다 그냥. 이연판 질래야 질 수가 없다. 질래야 질 수가 없어.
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. 라스리안 온디.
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막을 건데? 어떻게 막을 건데?
경기.
어떻게 막을 건데? 그렇지. 계속 가, 계속 가.
집중하세요.
그렇지. 아까 카직스가 이런 식으로 했었어야 됐어.
하나 된 마음가짐.
계속 가, 계속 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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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계속 가, 계속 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깔끔하다. 아, 아펠 마음에 든다. 아펠 따봉 줘야 되겠다 이번 판. 이게 서포터의 마음인가봐 여러분들 진짜로. 와, 아군 회복량 야무지게 해줬고 회복량도 보고 얜 자기 회복량 미쳤고 피해 흡수량 와 미친 1등.
고생했어 키키윽.
아유 또 카르마 승리 미션까지 미쳤다 그냥. 감사드립니다 진짜로.